입! 네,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추석인 만큼 오랜만에 조선시대 괴담을 준비했는데요. 성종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때는 조선 성종 재위 시절, 한양에 유씨성을 가진 선비가 있었습니다. 매우 출중한 선비였는데요. 평소 몸가짐이 바르고 글공부도 열심히 해서 집안의 기대를 한껏 받고 있던 선비였지만 과거 시험에 두 번이나 낙방을 하는 등 유선비는 하는 일마다 되는 게 없었습니다. 이 유선비가 하는 일마다 되지 않는 건 사실 몇 해 전 유선비에게 붙은 한 원귀 때문이었는데요. 밤이 되면 요상한 곡소리와 함께 유선비의 몸을 찌르는 등 괴롭히는 탓에 유선비를 공부는커녕 잠도 제대로 자지도 못하게 하며 유선비가 하는 일마다 훼방을 놓아 되는 일이 없게 만드는 겁니다. 유선비에게 붙은 원귀의 정체는 바로 유선비를 사모하던 여인이었습니다. 평소 품행이 바르고 외모까지 출중한 이 유선비를 매우 사모하던 처녀가 하나 있었고, 상사병으로 인해 시름시름 앓자 이 처녀의 아버지가 유선비를 찾아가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자신의 딸을 좀 만나달라 부탁합니다. 하지만 유교 사상을 중요시하던 조선시대잖아요. 남녀 출세 부동석이거늘 어찌 남녀가 함부로 얼굴을 보고 정을 통할 수 있겠소. 그럴 수 없소. 라며 이를 거절했고, 이 일로 이 아가씨가 유선비를 원망하며 시름시름 앓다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원귀가 되어 유선비를 괴롭히기 시작했던 거고요. 결국 자신의 마음을 수양할 겸 또 이 원귀의 원망을 좀 피할 겸 삼각산, 현재 북한산인데요. 이곳에 위치한 한 절에 들어가 수양을 하게 되는데, 이게 절의 효양 때문인지 이곳에 들어온 뒤부터는 원귀에 시달리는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선비는 이곳에 지내면서 자신과 말벗을 해주는 한 스님과 친하게 지내게 되는데요. 절에 들어온 지 한 보름 정도 지났을 때쯤 달밤에 안개가 피어나자 유선비의 머릿속에서 그동안 조용했던 자신을 괴롭힌 원귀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이 요망한 것이 결국 다시 왔구나 싶어 매우 괴로워하던 중 혹시나 불상 앞에 가면 괜찮아질까 싶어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와 친하게 지내던 스님이 괴로운 표정을 지으면서 허공에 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입!
유선비가 이상해 몰래 숨어 살펴보니 이 스님이 공중에 삿대질을 하면서 20년 넘게 따라다녔으면 그만 사라져! 라면서 막 소리를 치는 겁니다. 그렇게 씩씩대던 스님이 화를 삭힌 듯 소리치는 걸 멈추자 그제서야 숨어있던 유선비가 스님 곁으로 다가갔고 무슨 일이기에 그리도 화를 내었냐고 묻습니다. 여기에 스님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스님은 20여 년 전 어느 양반 가문의 하인이었는데 그 집에 새로 시집온 며느리를 사모한 나머지 어느 날 밤 그 며느리를 욕보이려 하는데 이 며느리가 거세게 반항을 하자 홧김에 살해하고 절로 도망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에 유선비가 사람을 죽였는데 미안한 감정도 없소? 라고 묻자 아니 내가 그 귀신 때문에 20년을 시달리고 이 절에 와서도 안개가 끼는 날이면 저렇게 곡을 하면서 괴롭히는데 어찌 화를 안 내겠소? 라며 막 화를 내는 겁니다. 이런 모습에 기가 막힌 유선비는 아니 너 같은 살인자가 어디서 큰 소리를 치냐며 막 화를 냈고 이에 스님이 불같이 화를 내며 달려들며 둘은 몸싸움을 합니다. 몸싸움 중 유선비가 이 스님을 밀쳐내게 되는데 중심을 잃고 넘어지던 스님이 그만 이 기둥의 주춧돌에 머리를 세게 부딪혀 죽게 됩니다. 유선비는 자신이 사람을 죽였다는 충격에 그 자리에 주저앉게 돼요. 그 순간 이 공중에서 두 명의 여자가 곡소리를 하면서 막 뭔가가 막 찢어 발기는 듯한 소리가 막 들립니다. 유선비는 너무 무서워 앞도 보지 못하고 그 자리에 엎드려 벌벌 떨고만 있는데 이 순간에도 이 두 여자가 싸우는 소리는 점점 계속해서 더 커졌고 비명소리와 곡소리가 난무합니다. 이 끔찍한 소리에 유선비는 자신도 모르게 기절을 하죠. 기절해 있는 동안 유선비가 꿈을 꾸게 되는데요. 꿈에 머리를 풀어헤친 채 산발이 되어 온몸에는 피칠갑이 된 한 여인이 한 손엔 여자의 목과 다른 한 손엔 아까 죽은 스님의 목을 들고 서서히 유선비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이 두 머리를 앞에 내려놓고는 절을 하는데요. 소녀는 20년 전 저 스님에게 살해당한 여인으로 선비님이 저 악한 놈을 죽여준 덕에 원수를 갚았습니다. 그 은혜를 갚고자 당신을 따라다니는 어린 원귀를 제가 죽였습니다.
저는 당신을 괴롭히던 원귀와 저 원수놈을 데려갈 테니 이제부터는 안심하시옵소서 하고는 사라져버립니다. 유선비가 눈을 떴을 땐 방안이었다고 합니다. 새벽에 밖에서 쓰러져 있던 유선비를 발견한 다른 스님이 그를 방으로 데려와 눕혔다고 하는 겁니다. 유선비는 문득 간밤에 자신이 죽인 그 스님이 생각나서 주지 스님에게 자신이 스님을 죽인 것을 말하려 하는데, 저기 그 땡땡 스님 말입니다. 스님의 얘기가 나오자 갑자기 다른 스님이 말하길, 아! 그 스님! 안 보여서 찾아봤더니 계곡에서 시신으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산의 계곡에서 투신을 한 모양입니다. 평소 선비님과 친분을 쌓으셨던 스님이셨지요. 참으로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제서야 유선비는 꿈에 여인이 나타나 한 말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는 안심하시옵소서. 그렇게 유선비는 스님의 원귀가 자신의 원귀를 데려감으로써 원귀에게서 해방될 수 있었고, 이후 절에서 학업에 매진하며 과거에서 장원급제해 가문의 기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원귀를 잡은 원귀였는데요. 조선의 기묘한 이야기들 중 출처불명의 이야기를 모은 인귀설화에 나온 이야기였습니다. 유선비는 과거 합격 이후 자신의 원귀를 잡아준 여인을 오랫동안 수소문하여 찾아냈고, 그 여인의 가족들에게 자신의 사연을 설명하고 매년 그 여인의 제사에 참석하며 명복을 빌어주었다고 합니다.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유's패치의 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